청정 해양과 문화예술의 도시 통영 출신 강성중 의원입니다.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에는 그 섬에 가고 싶다는 마음이 절로 솟게 하는 크고 작은 아름다운 섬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섬은 다가가기 쉬운 듯 어려운 듯 관광객들에게 충분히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관광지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남은 전국에서 두 번째로 섬이 많은 지역입니다. 이 중 통영은 유인도 44개, 무인도 526개로 무려 570개의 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남의 인기 관광지에는 이러한 섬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경남관광재단이 경남관광 동향과 이슈 결과를 보면 지난 5월에서 7월까지 18개 시군 중 김해가 가장 관광객 수가 많았고 다음으로 양산, 창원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남의 섬은 역사 문화적으로 그 가치가 높고 관광지로서의 충분한 잠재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제대로 살리지 못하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우리 경남의 지속 가능한 섬 관광 활성화를 위해 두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경남 섬에 초점을 맞춘 섬문화관광정책 마련을 촉구합니다. 최근 관광 패턴은 단체 관광에서 소규모 가족 단위 방문으로 변화되고 붐비지 않으면서도 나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색다른 여행지로 섬을 선호하는 경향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방송국 예능 프로그램에서 무인도에서의 자급자족 생활이 반영되면서 야생의 오지를 찾는 캠핑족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무인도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는 지난 8월 무인도 이용의 편리성을 높이기 위해 무인도섬법 일부를 개정하여 2024년 2월부터 개정 법률안이 시행될 예정입니다. 현재 경남도는 주민들의 정주 여건 및 소득 기반 확충을 위해 살고 싶은 섬 가꾸기 사업, 정주 여건 개선과 섬 지역 특화 사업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만 이는 관광을 주요 목적으로 한 관광개발 사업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경남의 섬, 생태, 문화, 역사, 휴양 자원을 연계한 관광 코스, 섬 여행 출발해서 귀가까지 책임지는 관광 패키지 상품, 무인도 체험 등 다양한 관광 콘텐츠 발굴이 필요할 때입니다. 변화하는 관광 트렌드, 수요자들의 요구, 경남섬 규모와 특성에 맞춘 섬문화 관광 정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경남 섬의 매력을 알리고 관광 활성화를 위한 경남형 관광전담팀을 구성을 제안합니다.
현재 경남도는 어촌 발전과 관련해서는 해양수산부에서, 관광은 문화관광체육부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업무의 효율과 행정의 연속성을 위해서는 부서 간 협업으로 일관성 있는 정책 추진이 무엇보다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부서 간 칸막이를 낮춰 적극적인 소통과 협업을 할 수 있도록 섬관광전담팀 구성에 적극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경남섬 관광 활성화를 위한 이를 통해 보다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섬관광 전략과 방안 마련으로 경남 섬관광 활성화를 위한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관광은 자연이 만든 것과 인간이 이룬 것을 보고 즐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천혜의 자연경관을 갖고 있는 경남의 섬은 관광자원으로서 활용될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섬의 가치를 제대로 살려 경남의 섬을 찾는 관광객이 머물고 싶은 섬, 다시 오고 싶은 섬, 국민 모두가 찾고 싶은 섬으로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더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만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